노량진에서 5년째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있는 공시생이자 알바생입니다. 처음에 한 2, 3년이면 되겠지 했어요. 근데 지금 5년째 되고 있으니까 좀 길어졌죠. 포기하고 싶다고 생각했죠. 근데 지금까지 한 것도 아깝고 무엇보다 저희 부모님한테 좀 죄송하기도 하고. 네, 편의점에서 자주 먹고 있어요. 이게 식비 아끼려면은 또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. 저희 생활비가 많은 것도 아니고. 김치찌개요. 저희 엄마가 돼지고기 이렇게 많이 넣어서 해주시거든요. 엄마가 해준 밥이 지금 제일 먹고 싶어요. 엄마, 아들 이 나이 먹고 지금 하고 싶은 거 한다고 계속 공부하고 이러고 있는데 좀만 기다려줘, 엄마. 엄마 사랑해. 아직 안 가셨어요? 찔 거 남았어요?
저희가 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해서 식사 한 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
그냥 먹으면 돼요?
네.
김치찌개다.
아들아, 엄마가 몸이 많이 아파서 다른 데 신경 쓸 여지가 없었던 것 같아. 아들이 엄마 이 공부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죽고 싶을 정도로 괴롭다고 그런 말 했을 때 엄마도 너무 마음속으로 울었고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니까 너무 가슴이 아팠거든.
엄마가 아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있는지 알지? 힘내, 사랑한다. 많이 힘들지?